자, 공간에서 구의 방정식을 공부를 해보죠. 중심이 점 C이고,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C의 좌표가 ABC래요. 자, 중심이 점 C이고 반지름이 R인 구의 방정식. 그러면 얘는 지금 가만히 있죠. 얘는 가만히 있는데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R이 되는 점들. 그러니까 이만큼 거리도 R이고 이만큼 거리도 R이고 요만큼도 R이고 이만큼도 R이고 이만큼도 R이야. 공간이니까 막 저 뒤로도 가고 앞으로도 나오고 막 옆으로도 가고 그러겠죠? 자, 그러면 이 거리들이 전부 다 R이에요. 그럼 그런 점들을 쭉 연결을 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요 점 C에서부터 거리가 R이 되는 점을 P라고 놔. P는 XYZ예요. 그럼 XYZ는 움직이고 ABC는 가만히 있는데 이 거리가 항상 R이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식을 세울 수 있냐면 루트, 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쓰는 거죠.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 더하기 z-c의 제곱은 뭐야? R 이렇게 되겠죠? 자, 양변 제곱합니다. x-a의 제곱 y-b의 제곱 z-c의 제곱 r제곱 됐어요? 자, 이게 중심이 ABC고 반지름이 R인 구의 방정식이 되겠다. 공간에서. 그래서 요게 지금 가장 우리한테 정보를 많이 주는 거예요. 완전 제곱꼴로 고쳐야 중심하고 반지름이 보이죠. 그죠? 자, 그런데 얘를 전개를 해보자. 이거를 전개를 하면은 x제곱, y제곱, z제곱이 있겠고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by, 마이너스 2cz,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생길 테고 우변에 있는 r제곱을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r제곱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마이너스 2a는 어차피 상수니까 얘는 그냥 a, 마이너스 2b는 b, 마이너스 2c는 c, 나머지 얘들도 다 상수니까 이걸 d라고 처리하게 되면, 그러면 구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z 더하기 d equal 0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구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게 일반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긴 거라고 해서 다 구가 되는 거는 아니다. 왜? 얘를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표준형으로 고쳐봅시다. 그러면 x 플러스 2분의 a의 제곱, 그 다음에 y 플러스 2분의 b의 제곱, 그 다음에 z 플러스 2분의 c의 제곱은 뭐가 돼요? 그렇지. 4분의 a제곱 더하기 4분의 b제곱 더하기 4분의 c제곱하고 마이너스 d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중심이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2분의 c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우변이 뭡니까? 우변이 바로 반지름을 제곱한 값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무조건 양수가 돼야 9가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게 0보다 크다라고 해서 식을 세운 게 바로 요겁니다. 맞나요? 요게 0보다 커야 되니까 4를 곱해도 0보다 커야 되니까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9가 되는 거지. 무조건 이렇게 쭉 XYZ의 제곱에다가 쭈루룩 전개됐다고 해서 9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완전 제곱꼴로 고칠 수 있잖아요. 중심 나왔죠? 이때 우변이 반지름 제곱이니까 얘가 양수가 되면 거기다가 루트를 씌웠을 때가 바로 반지름의 길이가 된다라는 거. 알겠죠? 자, 구의 방정식. 요것도 요 두 개만 이렇게 쓰면 요게 뭐예요? 고등학교 1학년 때 그래 좌표 평면에서 원의 방정식이죠. 2차원 하나 추가하니까 3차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구의 방정식 여기까지 끝.